그 이유.
님 일단 그거 받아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먼저 받아가. 저도 저분 먼저 하나 주고.
받은 다음에 뛰어. 아까는 바로, 님 바로 뛰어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생각이 짧았음. 빨리 잡아야 된다부터 생각했음. 자리를.
난 생각이 길고 싶다. 죄송합니다. 갑시다.
님 뒤 바로 뿌릴게요.
이거 저요. 님 뒤. 아, 네네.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뿌렸어. 두 개. 확인.
하나.
뭘 뿌림?
바로 뛰어감.
저 고무패드, 고무패드, 고무포, 고고고고고고
네, 고무패드. 저, 아, 저요, 저 뒤에, 이게 제, 오케이, 오케이. 고무패드. 뒤에. 보임? 상당히 멀리 날아간 것 같은데.
먹음.
오케이, 먹음?
예, 먹었어요.
오케이.
Can not is raid? 아, 진짜 너무하네.
레이드 중에는 끼울 수 없습니다. 님 이쪽으로 따라와요. 님 저 보이죠?
총 한 발.
동에 번쩍 서에 번쩍 천하를
총 한 발.
따라와요? 거기?
쥐락펴락. 잠시만요. 오케이, 이렇게 깼고 따라와요.
제가 쏜 거.
아, 이게 골조예요?
아, 네, 이게 골조 건물. 골조 건물이 아니라 골조. 말 그대로.
님들 어디?
저희 지금 다리 골조.
다리 골조 오케이.
다리 앞으로 나오는 중.
다리 확인. 확인. 한 명 더 확인.
단군님 쓰시던 축지법
가스통 난 여기 맨날, 난 여기 있다 맨날.
아, 그래?
오늘은 단군님 쓰신다. 신명한정법. 오케이, 싹 따라와요, 가스님.
저 누구야? Scav?
어디? 일 층에 걸어다니는 건 다 Scav.
일 층 하나 다운.
그래서
지금부터 일 층에 있는 건 다 적이야.
오케이.
이제부터 일 층에 있는 건 님 저쪽에서 뒤쪽 봐줘. 그쪽으로. 그쪽 봐줘. 그럼 님 너무 소리 내고 다니지 말고 발소 낮추고 조심해서 돌아다녀. 님 그리고 총 맞으면 살짝 제 근처에 한 명 있어.
컴백도 있지, 가스통.
어, 있어.
오케이.
아, 킬?
오케이, 오케이. 일단 장전 좀 할게요. 끝나서. 아, 이거 생각보다 예쁘긴 예쁜데 뭔가 끼고 다니기에는 좀
어떤 거요?
엎드려 있어요?
펌프 저 엎드렸어요. 여기 님 바로 옆에.
아니, 저 엎드려 있어도 돼요, 그럼?
아, 엎드리면 아무것도 안 보일걸요?
서 있는 게 낫나? 오케이, 오케이.
빠르게 움-
적도 널
Scav 안 보임. 님 발소리 최대한 조심하고.
근데 레이저, 예전보다 레이저가 좀 덜 보이게 바뀐 것 같아.
빨간 레이저.
센슈 그쪽에 이거 반짝이는 불 좀 쏴도 되나?
못 깨.
아유, 안 깨져, 안 깨져요.
아, 안 깨지?
더 안 깨지는 거. 근데 이게 night vision으로 보면은 크게 보이는데 night vision 끄고 보면
저 생각보다 어두운 빨간 거예요, 빨간 거 저거.
아, 그렇구나.
어두워 안 보여 저거. Night vision 끼면 좀 거슬리긴 한데 괜찮아.
님, 저 잠시만 골조, 다른 골조로 건너갈게요.
오케이, 여기 계속 지키고 있을게요.
네.
응?
한쪽 유리 깨야겠다. 하나, 둘, 복도 쪽 유리 둘 깼어요.
네.
지금 유리 하나 깰라고 이거. 유리 깼고, 오케이, 복귀. 카스통님 누워서 장, 장전할 때 누워서.
오케이.
여기서 누우면 삼 층에 있는 애들 아닌 이상 잘 못 봐요.
저 장전할게요, 그럼.
제 장전 끝.
저도 장전 중. 장전 완료.
Scav 말소리 그쪽
이쪽? 오케이, 님 그쪽 다리.
어, 그쪽 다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다리 확인.
다리 두 명, 두 명, 두 명.
프레시.
하다운.
한, 한 명 밑으로 내렸어. 이쪽 근처 한 마리.
다리 내려간 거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이쪽 주위에 조심. 얘 완전 극 주위에서 말투 났거든. 님 scav는 엔간하면 골조 안 타니까 골조 위에 있으면 플레이어 또는 아군이에요.
오케이.
저 다리 말고는 엔간하면 플레이어 에이아이들 잘 안 타거든. 그래서 조심 조심.
리로딩.
이렇게 로딩. 나 하나도 안 보여 scav. 씨발.
복도 쪽 사운드.
한 번 보인다, 한 마리 보인다, 한 마리 보인다.
샤워실 사운드. 샤워실 사운드.
어, 그쪽 한 번 더 간다, 통로.
봤어 봤어. 아예 복도로 간다. 다시 일로 온다.
한 마리 사살.
그거 니 썼어?
어, 나도 쐈어. 플레이어다, 플레이어, 플레이어.
저거는 내가 쏜 거 쏘지.
저 플레이어다.
Why?
저거 있잖아.
어.
저거 내가 나오는 거 기다리면서 갈길 준비하고 있거든. 그거 미,
님 저쪽은 쏘면 안
아, 오케이.
미리 쏘면 안 돼?
돼요. 그러니까 저거 님 오른쪽 하단 조심해요.
미안.
님 오른쪽 하단.
오른쪽 하단 있다. 오른쪽 하단 있어.
님 오른쪽 하단 조심해.
엘피지.
어.
하나 있잖아.
어.
님 바로 밑에서 조심해.
아, 못 잡았어.
잡았어요.
이게 이쪽은 네가 쏘는 거보다 내가 쏘는 거 정확하게
어,
네, 가까운.
쏘거든.
미안해, 미안해, 미안.
네.
미안해.
근데 이, 갑자기 쏘면 얘가 뛰어버리잖아.
내가 오케이. 실수했다, 내가. 잘못. 로딩.
가스통님 제 위치 보이죠?
네네, 보여요.
나 장전 중.
복도 쪽 건물, 네, 그 사무실 쪽에 저 붙어 있는 거 장전하고 있어요.
네네. 저도 장전하고 있어. 저 장전.
Scav들도 어느 순간부터 발소리 줄이고 돌아다니거든요.
음.
말소리로 찾아야 돼. 그래서 제가 그래도 님 킬하라고 거의 내줬는데
아, 그러게. <laughs> 죄송.
그 밑으로 애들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왜냐면 저는 이렇게 해본 게 처음이기 때문에 좀만 이해해 주실 수 있어요?
네네.
<laughs>
이거 처음 뚫은 건 나였지.
저죠?
저 이렇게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음.
나 혼자 이렇게
님 제가 맨날 알려드린 거잖아요, 여기는. 그러니까 사람들이 삼
잘
알려줘.
층, 그러니까 팩토리가 힘든 이유는 고랩들이 삼 층 골조 먼저 잡아놓고 버-, 존버하기 때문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저분이 어느 순간 고이기 시작하면서 우리 중 최초로 점거를 시작했어요, 여기서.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저분이 말하는 최초는 우리 팀 최초고 구상은 그러니까 일 호는 제가 알려드렸죠. 삼 층 골조를 잡으면 된다 하고.
그 제가 맡아야 되는 지역이 여기 앞에랑 뒤만 보면 되죠, 그럼?
사살.
Scav 하나 들어갔다, 컨테이너.
어느 컨테이너?
저쪽, 그, 제가 보고 있는 방향 쪽.
아, 컨테이너 들어갔어요?
예.
님은 그 밑에 탱크 오른쪽이랑 저희 밑에 돌아다니는 애.
오케이, 오케이. 저쪽은 센슈가 보겠죠, 뭐. 제가.
센슈님은 저쪽에 두 곳을 동시에 잡아야 돼. 저도 반, 여기 탈출구 쪽 잡고 있고.
그쪽으로 의외로 많이 지나다녀.
음. 그래서 제가 의외로 여기서 킬을 많이 함.
지금 다 반대편에 넘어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여기 이쪽에도 없어요. 한 마리 발견. 밑으로 들어 나오는 것 같은데. 한 명, 한 명 뛴다, 한 명 뛴다.
나바이 나바이 나바이.
한 명 올라온다, 한 명 올라온다.
지하 쪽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샤워실로 한 마리 들어갔어요.
확인. 이쪽에 아직 들리는 거 없고. 지하 하나? 못 잡은 것 같은데? 잡은 것 같기도 하고.
이쪽에 두 마리 있는데 한 마리는 뒤에 숨었고 한 마리는 건물 안에 들어갔어요.
네. 지하에 하나 잡은 것 같아. 아, 살아있는 것 같아. 수류탄 하나?
오케이. 님 그쪽으로 다리 다리 다리.
확인.
어,
다운.
제가 저 새끼 놓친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
장전 좀.
컴피. 발소리 저였어요?
근데 이렇게 원 없이 총 게 팩토리의 묘미인 것. 가스 여기 잡아볼래? 여기.
어?
이게 님이 쏜 거임?
제가 썼어요. 네네, 제가 썼어요.
아, 그냥 내가 여기 있을게.
여기 한번 잡아봐. 일로 와봐, 일로. 뛰어서.
근데 저분 혼자 보냈다가
여기에서 여기 이렇게 있다가 이 다리 골조 있잖아.
어,
골조 보고 오른쪽 아래 저기 레이저 포인트 찍은 거 있지.
어. 아, 탈출구?
저쪽. 저쪽 이제 이렇게 딱 보면은,
어,
그리고 가끔 여기 여기 레이저 포인트 찍은 데 있지. 저쪽 지하.
어.
저쪽 지하에서 나와. 거기만 커버 치면 돼. 오케이?
어.
그러니까 위험하면 여기서 여기서 존나 존버 타면 되거든. 숨어가지고
음.
킬 좀 먹으라고 거기 자- 자리 주는 거야.
음.
아, 한 구역 내줬어요?
거기가 애들 많아. 네네, 그냥 내줬음.
제 주위에 뛰어다니는 소리 뭐예요?
저는 이제 아까 저임. 님 뒤.
오케이 오케이. 아, 장전하고 있는데 갑자기 적적적적 뛰어오는 소리 나갖고 뭐지뭐지 하고 있었네.
어디로 숨어? <laughs>
한 새끼 숨은 새끼 조지고 왔었거든요. 헬멧은 큰 거 끼고 있는 것 같은데.
한 번에 볼 수 있는데, 세 곳?
다른 말로 세 곳 한 번에 조짐 당할 수 있어.
아, 그러네.
센슈님, 저, 저, 제 방향 일 층 좀 갔다 올게요.
확인.
일 층 시체 밖에 없어요. 제발 포트 한번 좀 나왔으면 좋겠다.
다리 골조. 그럼 골조 시체 좀 보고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스통은 그거 그대로 좀 봐줘.
응.
어모를, 어모가 있어요. 아래쪽 없고,
그거 보고 있는 거 너야?
음.
내 앞에 지나가는 거? 오케이.
다리 안에 안 보이고, 쓰리엠.
아, 진짜 통이야, 이거.
님, 저 탱크 쪽에 있어요?
네. 전 골조 쪽에 있어요. 다리, 골조 다리 쪽.
카피. 카피.
사이가 나인. 가스통 물 가져왔어?
하나.
오케이. 저 다리 온 김에 반대편 한번 넘어가서 봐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보이는 거 없고. 탈출구 안 열려 있어요.
님, 저 총 한 대 쏠게요.
네. 저도 총 한 발 쏠게요.
아, 위에서 킬, 이 킬밖에 못했나? 어디서 죽였지, 더? 뭐가 들어왔지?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쪽에 scav 안 보여. 아니, 스폰 덜 된 것 같.
다리 쪽으로 들어갈까요?
저 사무실 금고 좀 털게요.
오케이, 오케이.
하다운.
금고?
이거 저요? 네노노노.
저 금고실.
복도 끝에 있어요. 네. Scav 여기 하나 서 있었어.
저 나갈게요. 여기 보이시죠?
네. 저 복도 끝에.
보던데 계속 보.
님 금고 뒤져. 저 여기서 잠시만 어문 장전 좀 하면서 워싱 뒤져야지.
가스통.
응?
너 그거 가져갈래?
뭐?
그거 분유작.
괜찮아.
분유작 할 거 줄까?
주면 고맙는데.
예, 뿌릴게.
어. 야, 옵스코어에다가, 씨.
님, 저 캐비넷 뛸게요.
네. 저 지금 밖에 뛰고 있어요.
오케이, 뛰는 소리. 카피.
뒤지는 소리 저예요.
네. 저 아까 있던 곳 반대쪽 복도로 들어가고 있어요. 그 골조 타서.
오케이, 오케이.
이거 소리나. 캐비넷 소리 님 들리고.
방금 장전 좀 했어요. 네네.
네, 저 들어왔어요.
랩 배터리 필요한 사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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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좀 필요 없어.
랩 배터리 그 북풍님이 필요하다 하셨나?
아마도요.
일단은 챙겨놔야지.
총알 좀 넣고 있어야겠다, 여기서.
확실히 삼십 발 탄창이 장전 속도가 빨라서 좋긴 좋아.
오케이, 정지 끝. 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와, 종류별로 나왔다. 돈이 종류별로 나왔어. 님 샤워실 들어가면 가끔씩 무기 스폰돼요.
제 복도에 있는 거 누구임?
어? 다리 있는 나, 다리 나야, 다리.
아, 다리다.
오케이, 그거 좋아. 물어보는 거. 그거 좋아, 아주. 아주 칭찬.
저 지금 샤워실로 내려가고 있어요.
가스는 여기 시체 털어라. 여기 다리 쪽. 교대해줄게.
우리 저, 제가 썼어요.
뭐야.
네. 살짝 살짝 뛰어도 돼.
뚫을게요.
거기 계단 타고 올라와서 다리 타는 애들만 조심. 철계단 말고. 오케이. Scav가 이렇게 없나?
안에 있는 것도 봐도 돼?
어, 봐봐. 그거 계단 위에도 하나 있다. 이제.
어. 아씨, 쓰리 버려.
그냥 흐르지 않고 있었네. 다행이다.
세 개 봤어, 세 개.
위에 뛰는 소리 누구예요?
저요, 저.
가스통.
타일 밟는 소리 저예요?
저 철문 빠는 소리 저희.
카피 카피.
저 그 지하 탈출로 쪽 한번 갔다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열려있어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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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다 닫혀있는데.
님, 산 백, 삼백육 나왔는데 챙기실?
저요?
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 factory quest key.
주신 분.
님, 얘 유리 두 개 깰게요.
네.
아, 그 Shoreline quest key. 그 제가 저번에 깨고 싶다고 존나게 돌아다니면서 얻었던 거.
삼백육 호?
밀착하면서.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나왔구나.
네. 나왔어요.
네, 지나가.
십육 분 남았음.
카피.
골조 타고 그 지하 쪽 보고 있어요.
님이 아까 전 잡았던 그 건물 쪽 확인했어.
여기 좀 스-,
지금 다리 위쳐.
네. 저 지금 님들한테 안 보일 거예요.
총 털었네?
총 제가 하나 가져갔어요.
주머니 뒤졌어요?
네, 주머니, 주머니 타봤어요.
다리 확인.
오케이.
총 한 방 쏠게요.
카피.
한 쏘고. 이쪽에 안 보이네.
그쪽으로 다시 갈게요.
가방 뒤졌어요? 총 이런 거.
나 가방도 다 뒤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키 이백육 번. 님 이쪽, 저 지금 다리에 있는 다리 쪽으로 합류.
네, 저 다리로 왔어요.
저 다리 가요?
저 뭐지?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님 여기 키 뿌릴게요. 이거.
네.
뿌렸어요?
확인.
익스마인 뜨죠?
네.
오케이, 오케이. Good.
한
익스마인 안 뜸?
이번 판은 그러니까 익스마이 떴음.
님 줄라고 하나 더 얻어놨지 싶은데 창, 창고 하나 더 있지 싶은데 커스텀 뒤쪽에. 일단 지하로 내려갈게요. 일 층으로.
네.
계속 보고 있을게요, 저.
이번 판은 왜 이렇게 안 뜨지? 그냥 존버인가? 다
Scav가 존나 안 나온다.
님 여기서 뭐 잡은 거 더 있어요?
티티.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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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 아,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하나 있고. 그리고 요 아래
님, 저희, 네?
가스통 바로 아래 있어요.
가스통님 일 층에 있는 거 저예요?
네. 아예.
보여요?
거성님 거기 잡은 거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쪽.
저쪽에 열쇠 있는지 확인하러 가요.
그 두 명 같이 다니는 거 님들이죠?
네.
음.
밴디지.
자, 여기 지하 조심.
지하?
여기 한 마리 잡았는데 일단 총 한번 쏠게요. 한 대 더.
이쪽에 시체 없, 어, 여기 있다.
네네, 이거 하나.
사이가구. 님 챙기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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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사이가구 필요 없음?
네. 반대편에 님이 잡은 거죠.
네, 한 세 마리쯤 있어요, 아마도.
일 층 쪽에 있죠.
일 층 쪽에. 일 층 쪽에 많이 있어요.
여기, 아, 여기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에이케이. 제가 챙길게요.
오케이, 오케이.
가방 뒤지고 있어요.
가방, 아, 님, 님 가방 뒤지고, 저 주머니 뒤질게요.
가방에 아무것도 없었어요.
먹을 거 하나. 님, 거기 시체 하나 있어요? 앞에.
네, 확인.
유엠 뚝배기. 없나?
유엔 뚝배기 가스통이 챙겨.
님, 여기, 그리고 여기 따라. 그쪽엔 더 이상 없어요.
네.
여기, 여기 시체 하나 더. 에스케이에스 뒤, 아, 에이케이네.
네.
아, 나 가방 안 뒤졌구나. 님, 이거 가방 님이 뒤져요. 제가 주머니 뒤질게요.
네.
오케이, 주머니 뒤졌어요?
가방은 주스 하나, 물 하나. 이거 챙기세요. 둘 다 반, 반, 반절씩이에요, 반절씩.
오케이, 오케이. 물 하나?
물이랑 주스.
음.
이거랑, 여기 뭐 없고. 근데,
님, 여기 뒤에 하나 있어. 여기 뒤에.
이 판 왜 이렇게 안 뜨지?
님, 여기, 여기, 여기.
네.
에? 일오삼이었는데, 제가.
네네.
님, 측면 탈출구 열려있는데, 조심.
뭐 일이 없지?
어, 여기 시체 하나 있어.
어디?
이거.
앞에 있네? 맞네? 아, 이 새끼가 내가 잡은 거.
어, 아, player scav다.
맞네? 아닌데? 없는데?
Player scav.
파우치가 있어야지. Player scav.
그래? 엠피 사사삼인데?
Dog tag은 다 있어요. 네?
엠피 사사삼인데?
그 player scav 아니라도 들고 다녀.
그래?
Scav도 원래 들고 다녀.
이게 열려있네, 여기.
근데 여기 없음 아니야. 기어 나왔음, 기어 나왔음. 아니, 문을 닫고 좀 튀었거든.
일단 돌아가죠. 한 마리, 한 마리 정도 있는 것 같은데.
올라갑시다. 조심해. 탄창 확인. 적어도 이십다섯 발 이상.
Almost full.
이십다섯 발에 가깝다라고 돼 있네.
철, 철방 소리 내는 거 님들이?
저희, 저희, 저희.
이거 우리 올라왔어.
어, 확인.
님, 저, 저쪽에 탈출구 쪽 가서 저희 올라왔던 길 쪽으로 다시 내려갈게요.
네. 네.
가스통님 어디냐?
가스통은 저희.
나 아까 그 자리 계속 가만히 있었어.
가스통님 어딘지 모르겠어요.
저 맨날 있는 곳에. 총 한 발 쐈어요.
여기. 저 지하로 내려가는 중. 사실 지하는 아니지.
반지하 쪽 말아. 어, scav spawn 됐다.
어, 어떻게.
스폰 됐다고요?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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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어, 다리, 다리. 아, 못 잡았어.
못 죽였어.
조졌네.
잡았어.
님, 저 올라갈게요.
네.
어느 방향 스폰?
가스통 놓친 건 모르겠어요. 일단 다리 스폰. 어, 중앙 지하 쪽 스폰.
님, 십 분 좀 어때?
네?
십 분 남았어, 십 분.
한 남았네. 지금 스폰 애들이, 지금 스폰 애들.
손에 있어야 되는 거죠.
네.
가스통님 앞에 지나갈게요.
네.
근데 이게 애들이 다 존버타고 있는데. 정말. 님사 아래에 시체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
님, 저쪽에 한 마리.
잡았어요. 님 필그림 필그림.
확인.
와, 필그림.
필그림 저거.
님 저쪽에 두 개 사이에 저 문 열려있는 거 보이시죠?
네.
컨테이너 저 왼쪽에 쓰러져 있는 시체 하나 저거 새 거예요.
필그림 부럽다.
필그림.
오케이.
님 저분 불러서 필그림 챙겨서 도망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가스통 일로 와.
네.
가스통님 아까 전에 저랑 같이 있던데 그쪽으로 이동.
일로, 일로.
저 뛰는 거죠?
네.
음. 제가 가스통 그거 데리고 필그림 먹.
네.
그만.
필그림 쪽 확인. 필그림 들었어요 저. 필그림은 안에 뭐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스 먹던 거. 어 이거 뭐야? 열쇠 새 건데? 어 잠시만, 나 실수 열쇠 뿌렸어.
어?
아씨, 열쇠 찾아야 돼.
먼저 클?
아이씨 완전 새, 새 열쇠인데. 익스마인도 안 된 열쇠였는데.
저 사이가 좀 챙길게요. 사이가 좀 챙겼어. 가스통 이거 필그림 챙겨.
오케이.
아씨 열쇠 뒤지다가, 아 죄송 죄송. 필그림 안에 비울게.
겁나 크네.
일단 뿌릴게 안에 있는 거 다. 아, 오케이 오케이 비었어요.
일단 질병 정리할게요.
아이씨 하필 열쇠 뿌려버렸네. 죄송 죄송 님들. 열쇠 사라졌어.
아, 가방이 너무 크다.
엑스마인 해야 되는 열쇠인데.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잠시만 잠시만. 그 챙겼어 챙겼어.
뭔 열쇠예요?
아씨 그렇게 아니 식스팩이었어. 아나씨.
아, 식스팩이구나.
<laughs> 그거 예전에 어디 이거 무슨 키예요 했던 거.
네. 처음 보는 키로 떨.
저 님이? 저 지나가는 거 누구임? 아,
아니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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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일단 갑시다.
챙겼어?
아 생겼어.
측면 탈출 측면 탈출.
이쪽에 시체 하나, 새거 하나 더 있는데, 저쪽에.
그냥, 그냥 갑시다 그냥 갑시다.
오케이.
뭐 얼마나 있겠어 있어. 탈출 걸게요. 어머 해줘요.
오케이.
무슨
들어가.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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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문 닫아요.
탈출 중.
Load my Mac 할 수가 없네. 갓댐 했으면 큰일 날 뻔.
<laughs> 필그림, 필그림 너무 감사합니다. 근데 큰일 났네. 이거 넣을 수가 없네. <laughs>
덮치게.
피해야겠다. 어, 그래, 그러네. 좀 되겠네.